렉 걸렸어, 렉 걸렸어. 아, 이제 레오 쉽지 않아 보이네. 쉽, 쉽, 쉽지가 않아 보이네. 쉽지가 않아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그리고 장애인들밖에 안, 안 노 이거. 정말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팀, 팀 믿고.
해경.
<laughs> 네, 쇼들 이렇게 보면 씨발 총알이 다 먹겠다는 소리 아니야 이거 씨발 앞에서. 뭔 포즈냐 우리 씨발. 야, 에미 사고 있다 쇼라네. 그러니까. 아, 야, 뭐, 쟤 디코하면서 하나? 어, 폭 또 왔어. 왜 버닝이 안 걸려? 좆됐다. 아, 뭐야.
미션 실패.
뒤에 있었노.
레드팀 승리.
인부. 사람, <laughs> 쇼 트라우마가 돼. 이거 쟤네 다 디코 하나 봐, 씨발. 폭이 바로 오네.
지가 순간
그치. 나이스. 오실이야, 다운.
나오는 순간 넌 죽는 목숨이다.
아, 여기 다 박아, 가서 박는 거야. 오씨.
신속히 이동하라. A지역.
아, 아, 끊겨, 이렇게. 방금 렉 걸렸어. 끊기면서 들어왔어. 내가 포을 것 같아, 씨발. 느낌이 싸해, 이거. 승민이 나갔네. 아, 들어와서 설마 브리핑하는 거 아니야, 이거?
아 그래? 아 씨발 다 넘어갔다.
나오는 순간 넌 죽는 목숨이다.
<laughs> 아 시체가 맞아.
미션 실패.
아 씨발.
레드팀 승리.
아직 손이 덜 풀렸어. 마우스 잘 안 돌아가 씨발. 아 욕 받고 싶네 씨발. 엄마 없는 새끼 와. 대기를 해라 얘들아. 왜 이렇게 나가 뒤져주는 거야? 아이 뭐야 이 새끼는. 엄
아직 한 발 남았다.
안전모 쓰자 우리. 다운 다운인 것 같은데. 야 격자 격자 하나 있고. 와 사오도. 야 격자 뭔 뭔 예샷이야. 아 씨발. 저 병신한테 죽었어. 격자 가만 격자 가만히 그냥 가만히 있어 주세요.
아직 한 발 남았다.
아 얘 폭 폭으로 게임한다. 예 대학도 대학도. 려욱이 필 격자. 격자 덕샷. 려욱이 필. 얼마나 쟤 필 하나 있어. 아 있어 필 피 몇이야 우리 피 백일까 할만하다. 지금 미친 새끼. 계속. 아 이제 마이크 꺼있네. 씨 마이크 켜있으면 마이크 켜가지고 말 거는 나이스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아니 쟤 다 폭대기에 녹진 안 오는데 사 호도 다 와, 다 와. 나 이거 머리 녹이 올라가야겠다. 아 그래? 음.
아직 한 발 남았다.
내가 내가 타이밍 맞춰가지고 제 정면 열고 한번 뺀 사이에 그때 여- 여포 하나 까야겠다.
나오는 순간 넌 죽는 목숨이다.
아니 씨발 어 컨- 컨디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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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다 컨디포 끝났다.
아직 한 발 남았다.
아 지금이야, 지금이야. 지금 개삘이야 지금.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 네, 격, 격자 불 꽂아줄게. 없어, 없어. 지금 가. 나이스. 여기다, 여기다. 야, 격자 다운, 격자 다운. 나이스. 하나, 에, 그냥 전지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 나, 나 백업 보고 있어. 노갑에서. 아이. 나이스. 쟤 먼저 보내자. 야, 대학도, 에이, 저, 샷건, 샷건, 샷건 있다. 하지 말지. 아, 샷건 다운, 샷건 다운. 나이스.
블루팀 승리.
아이, 차. 이, 막아보자, 막아보자. 이런 판 막아야지. 숨 쳐자 빠졌노, 씨발. 사오도폭 계속 오더래. 일단 내가 지금 타이밍 여폭 하나 갈게. 야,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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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격자폭. 야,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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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야, 내가 살렸다. 진짜 니가 잡았다. 음. <clears throat> 내가 한번 해볼까, 이번에. 아, 끊겨. 아, 사람 들어오지 마.
아직 한 발.
알았어, 알았어. 와, 야, 꽂혔어. 아이씨. 긁으면서 나왔어, 씨.
나오는 순간 넌 죽는 목숨이다. 나오는 순간 넌 죽는 목숨이다.
지금 우리 뒤에 봐봐. 저 뒤에 위에, 위에 올라가 있거든. 나, 나, 난리도 아니야. 샷건의 라플, 샷건 라플, 샷건 라플. 두발 샷건에 나섬사.
나오는 순간 넌 죽는 목숨이다.
내가 얘, 얘 거 전진 거 찍어줘. 대각 하나. 아, 대, 아, 대각, 대각 둘. 야, 절 육십. 아, 우리 못했구나.
나, 나 삼사. 필마칼로가 안 나올 것 같긴 하고. 어차피 천중이었구나 저리지.
나오는 순간 넌 죽는 목숨이다.
미션 성공.
나이스.
블루팀 승리.
진짜 안 나가구나? 뭔 개소리야. 물론, 물론 막는 역할인데 씨발. <laughs> 새 신부 좋다. 너 좋다. 저 어디가? 오 나이스. 오 뭐야. 야, 다 먹었는데? 안 나오면 쳐 들어간다. <laughs> 야 지옥. 내가 저기 가서 위에 위에 가야 되는데 이럴 때. 야 가면 안 되겠다. 야 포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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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. 아 씨발 나 필이야. 어, 미안.
미션 성공.
아이씨.
블루팀 승리.
아 나 참. 그러니까 까비. 근데 지옥 복근이 지렸다. 다 뚝배기 다 까고 왔어. 지금 혼자 가서. 리역이 나갔노. 아 폭 끝났어 씨발. 왼 왼벽 됐다. 나이스 세신부다. 진짜 또 간다.
아직
샷건. 야, 대학 셋. 뚫었고. 음, 미아도 나갔다. 왼벽 다운. 네. 다 라플일 것 같긴 해. 내가 한번 갔다. 아, 좀. 폭포 까 들어갔다. 근데 폭은 없을 거야 아마. 음.
Revenge shot.
돌아올게.
그냥 할 만큼 했다. 스크린샷 찍어놔야겠다 이거. 내가 킬 두 개 다 먹으면 십사 킬 되니까 십사, 십육. 스샷, 스샷. <laughs> 아 뭐야. 점프해, 점프해. 아, 지랄 이거 못 잡아. 음. 점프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나도 녹화하긴 했어 일단. <laughs> 나도 뒤에 있다. <laughs> 양호하다 이 정도면.